안녕하십니까. 강원도 춘천갑 국회의원 허영입니다. 오늘 희망래일 후원의 밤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마땅히 있어야 할 그런 자리이지만 국회 일정으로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못함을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스스로 희망래일 창립 멤버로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강원도 소속 의원으로서 강원도가 접경 지역이다 보니 정말 희망래일이 품고 있는 대륙에 대한 희망과 그리고 철도 사업에 대한 간절한 염원이 함께하고 있어서 더욱더 애착이 가는 것 같습니다. 희망래일 프로그램으로 2015년도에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타고 바이칼 호수까지 다녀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다녀온 기록을 저의 소중한 은사님과 함께 매혹과 슬픔이라고 하는 책으로 엮어서 내서 세종도서에 선정되기도 했었습니다. 앞으로 희망래일이 이렇게 한반도의 꿈과 희망을 대륙으로 전달하는 데 있어서 또 대륙의 희망과 꿈을 우리 한반도로 전달하는 데 있어서 주요한 연결고리가 되어 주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도 늘 창립 멤버로서 또 후원자로서 열심히 뒷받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희망래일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희망래일이라는 것이 상당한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남북 평화관계, 통일관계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벌써 12년이나 됐다고 그러네요. 세월이 빠르긴 빠르네요. 지금 남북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교류도 안 되고 이때가 더 좋은 때라고 생각이 갑니다. 왜냐? 정부 있는 사람들은 그 체제를 유지하고 수호하는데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통일이라는 것은 큰 엄청난 변화가 오기 때문에 기득권을 위협을 받지 않으려고 해서 정부한테는 맡겨놔서는 전혀 풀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도와준다, 인도적인 지원을 자꾸 한다고 그러는데 인도적인 지원을 하면 저기서 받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국가의 위상이 손실되고 하니까 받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그 희망래일에서 지금까지도 해오는 철도를 같이 한다든가 이런 것은 니도 살고 나도 살고 니도 좋고 나도 좋고 니 서로 덕 보는 거 아닙니까? 그게 좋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멀리 미국에 있지만은 앞으로 더 많은 기대를 민족적인 차원에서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이만 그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재형 고려인민족학교 교장 김발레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희망래일 창립 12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들 제일 힘들 때, 진짜 많은 도움이 필요할 때 희망내일에서 너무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저희들은 지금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고 우리 민족 문화 전통을 가르칠 수 있고 그리고 많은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희망래일 회원분들이 건강하시고 모든 일들이 잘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빨리 러시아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은 민족학교에서는 항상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창립 12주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희망래일 창립 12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희망내일은 강원도민일보와 남다른 인연이 있습니다. 2017년 강릉과 제진을 잇는 동해 북부선 철도 연결 캠페인을 함께했습니다. 동해 북부선 연결 캠페인을 시작할 무렵에는 남북이 첨예한 갈등과 대립으로 한반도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러나 희망내일과 강원도민일보는 동해 북부선 연결 캠페인을 통해 남북 화해와 평화를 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동해 북부선 철도 연결이라는 위협을 성취해 냈습니다. 비록 지금은 다시 남북관계 또 동북아 정세가 긴장이 높아지고 있지만 이 또한 극복하고 마침내 평화의 시대가 오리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 희망래일 창립 12주년 기념행사 캐치프레이즈가 망망 대륙입니다. 오늘 이러한 슬로건처럼 희망래일을 통해 평화의 열차가 망망 대륙으로 힘차게 달릴 것을 기약해 봅니다. 이철 이사장님, 이일영 공동대표님, 이동섭 부이사장님을 비롯한 희망래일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리며 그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희망래일 창립 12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G1방송 사장 허인구입니다. 평화라고 하는 대륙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출범한 사단법인 희망내일의 창립 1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륙을 통한 한반도의 평화시대를 열기 위해 세계를 개척해오신 지난 12년간의 노고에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끊어진 남북한의 철길을 연결해 한반도를 대륙의 변방이 아닌 중심으로 만들겠다는 동해북부선 연결추진위원회 활동은 세계 유일의 분단도에서 살아가고 있는 강원도민들로부터 큰 특별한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남북을 연결하는 철도가 다시 개통되면 부산을 출발한 열차가 강원도 강릉과 원산을 거쳐 모스크바와 베를린, 런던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원대한 미래를 희망래일 창립 12주년을 맞아 다시 한번 벅찬 가슴으로 그려보게 됩니다. 희망내일은 그동안 철도 침목 기증운동과 동해북부선 조기 착공을 위한 캠페인 등을 통해 대륙을 향한 범국민적 의지를 국내외에 널리 알려왔습니다. 이 같은 희망내일의 부단한 노력들이 세계 평화의 새로운 희망으로 널리 전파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평화마라토너 강명구입니다. 지금 베트남 10월 1일 날 하노이를 출발하여서 48일째 깜나인을 지나서 베트남 남부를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약 호치민시티까지 300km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희망래일 12주년 기념을 축하드리면서 대륙학교 11기 졸업생으로서 동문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륙을 잇고 남북을 잇는다는 희망래일의 모토를 살리려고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평화는 우리 가슴에 있습니다. 평화는 멀리 있지 않고 우리의 가슴에 있는 그 불씨를 하나하나 엮으면 평화의 큰 횃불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희망래일은 앞으로 무궁하게 발전할 것을 믿고 여러분과 함께 축하의 인사를 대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강명구 평화 마라토너님과 함께 베트남 하노이에서 호치민까지 2달 동안 1800km를 함께 자전거로 평화에 행진하는 조헌정 목사입니다. 희망래일의 12주년 축하드리고 특별히 남북의 평화가 위협받는 오늘의 시기에 희망래일의 큰 역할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함께 만나서 더 기쁜 잔치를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